네, 이번 영상은 제가 또 제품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해외 직구에서 산 제품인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박스 안에 박스가 하나 더 있는데 이 제품이에요. 딱 봐도 뭔지 알겠죠? TPSFR 모토폰 마운트 이렇게 써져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SP 커넥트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SP 커넥트는 이제 많은 라이더분들이 많이 쓰시는 그 핸드폰 거치대인데 조금 성능이 좀 괜찮나 봐요. 저는 써보진 않았는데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가지고 이제 저는 그거를 안 사고 제가 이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파는 건데 완전 똑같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제 SP 커넥트 이제 짭이라고 보면 되죠. 똑같이 생겼는데 가격은 한 3만원 정도에 구입했던 것 같아요. 이 보시면 SP 커넥트랑 똑같이 이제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제 하는 걸로 똑같이 나와 있죠. 이렇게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에 박스가 두 개가 있네요. 두 개가 있고 하나는 작은 거, 하나는 큰 거 이렇게 있네요. 뭐라고 써져 있고 영어로. 보니까 3M인 거 보니까 핸드폰 뒤에 여기다가 이제 핸드폰 케이스에다 이렇게 딱 붙이고 이제 거치대에다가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보니까 딱 그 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돌리게 돼 있는 그런 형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또 하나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부분을 닦을 때 쓰는 건가 봐요. 이거를 붙이기 전에 닦으라고 아마 주는 그런 그냥 알코올 솜 같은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큰 박스. 큰 박스는 이게 이제 메인 마운트네요. 이제 메인 마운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육각 렌치인데 이제 여기다가 쓰는 육각 렌치인 것 같아요. 네, 맞고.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이거는 여기다가 붙이는 것 같아요. 그 멀티바나 아니면은 그 이제 그 바에다가 쓰는 용으로 제가 샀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도 이제 거기에 그 백미러를 이제 체결하는 부분, 그 부분에 이제 거치하는 식인 그런 방식도 있어요. 근데 그 두 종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이 멀티바나 이제 요런 바에다가 체결하는 그런 방식을 샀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이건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여기 들어가서 좀 좁은 곳이면 이걸 넣어가지고 이렇게 공간을 좁혀가지고 뭐 써라 뭐 살짝 이런 것 같은데 이게 기능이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설치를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 바이크에 설치하러 가기 전에 제 케이스에다가 먼저 붙여볼게요. 떼고 이게 맞아요. 알코올솜 같이 그 부분을 닦는 부분이에요. 물기가 많이 묻어있고, 제가 여기 부분을 이렇게 닦을게요. 닦고 닦았어요. 근데 되게 색깔이 바래진 것 같은데 이거 닦아서. 이게 케이스가 제 거는 이게 우레탄 케이스거든요. 일단 그냥 바로 붙여보겠습니다. 붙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붙이는 게 나은 건가? 이 기회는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아요. 하나밖에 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거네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안 빠지고 다시 또 돌릴 수가 있네요. 한 방향으로만 돌려지는 게 아니고 다른 방향으로도 다 돌아가는데, 그냥 가로 세로만 구분해 가지고 붙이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해보니까 알겠어요, 저도. 네, 이제 붙였고 이제 바이크에다가 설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밖에 나와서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슈퍼커브에는 multi-bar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multi-bar를 착용하고 있는 게 있어서 multi-bar용으로 샀지만 multi-bar용이 아니라 여기 백미러 이 부분으로 달 수 있는 또 그런 파츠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구매하셔가지고 써도 돼요. 그리고 이 multi-bar가 얇은 부분도 있고 두꺼운 부분도 있는데, 저는 여기 두꺼운 부분에서 설치하려고 했는데 이 구멍이 이 두꺼운 부분보다 더 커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그래서 그 들어있는 파츠 중에서 이제 이 부분이 있죠. 많이 있는데 얇은 것도 있고 더 두꺼운 것도 있는데 이 파츠가 제일 잘 맞아요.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조여주면은, 이렇게 해서 조여주면은 됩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거치를 하고 해볼게요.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제가 잘 보일 수 있는 부분으로 해야 되는데, 보시면은 이 부분이랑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 부분만 조이면은 끝이에요. 둘 다 육각렌치인데 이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네, 설치가 그냥 바로 끝났거든요. 설치가 바로 끝났어요. 지금 되게 금방 끝납니다. 이게 정말 간단하게, 사실 설명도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간단해가지고 제가 그냥 금방 끝냈는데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냥 해보시면 딱 아는 딱 그런, 여기랑 여기 안에 이것만 조이면 끝이에요. 다 됐는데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핸드폰 케이스에 제가 이게 이 유니버설이라고 그러나 이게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넣어야 되는데 제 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설치가 됐어요. 끝입니다. 3만원으로 10만원 정도의 값어치 한다는 거 보시면 돼요. 왜냐면 sp커넥트가 10만원 정도 하니까 이게 진짜 3만원인데 진짜 개꿀템이에요. 진짜 개꿀이에요. 이거는 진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이제 흔들림이 이제 조금 진동이 많이 느껴질 수도 있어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잘 고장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잘 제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아이폰을 쓰지 않아가지고 실험을 해보지 않아서. 근데 어쨌든 개꿀이에요. 그냥 떨어지진 않고 진짜 잘 붙들어 매고 있고 sp커넥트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 알리익스프레스 거기 후기에서는 그 sp커넥트랑도 호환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부분이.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진짜 더할 나위 없이 개꿀이겠죠.